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 나와서 제일 먼저 부딪히는 것이 먹는 문제였습니다. 원망의 내용이 출애굽기 16장 3절에 기록되었는데 이렇게 써 있어요. 우리가 애굽 땅에도 고기 가마 곁에 앉아 있던 때와 떡을 배불리 먹던 때에 여호와의 손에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너희가 이 광야로 우리를 인도해내어 이 온 회중이 주려 죽게 하는도다. 모두가 원망과 불평의 도가니였습니다. 이처럼 우리들도 물질적인 어려움이 있을 때 일용할 양식을 주신 하나님께 간절히 구해야지 절대 원망하고 불평하면 안 됩니다. 모세는 이와 같은 원망은 자기에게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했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원망 불평하는 거 하나님 앞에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망, 불평, 교만, 시기, 질투를 제일 싫어합니다. 성경 경고하기를 디모데전서 6장 10절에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라. 대부분의 세상 사람들은 돈 때문에 걱정하고 비굴해지고요, 싸우고 거짓말하고 아주 치사해집니다. 우리의 인생의 시계는 절대로 멈추지 않는다고 그랬어요. 오늘 또 내일 또 시간은 계속 갑니다. 흔히 나이에 비례해서 인생의 속도가 붙는 것을 느낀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생각해 보기를 과연 나는 무엇에 초점을 맞추고 무엇을 목표로 삼고 살아왔는가? 여러분의 진정 목표의 삶은 무엇이었습니까? 아니, 하나도 이룬 것이 없는 무가치한 삶을 살아왔다는 비관적인 생각이 들 때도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여러분의 인생은 어떻습니까? 무엇에 초점을 맞추고 살아왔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나의 인생의 초점과 방향과 목표가 무엇인가를 중간 결산해 볼 필요가 있다. 적어도 우리의 남은 인생은 어제보다 나은 내일을 살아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더욱더 세밀한 점검이 필요합니다. 돈이 행복의 절대 조건이라면 악착같이 돈을 모아야 하겠지요. 하지만 돈은 사람을 피폐하게 만들고 독주와 마약과도 같답니다. 사실 그리스도인들이 돈을 벌고 돈을 소유하는 것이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들도 이 세상에 열심히 경제생활을 하면서 돈을 벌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이 경제생활을 해야 하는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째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하여 돈을 벌어야 된대요. 두 번째, 가정을 돌보면서 가족의 필요를 채우기 위하여 돈을 벌어야 돼요. 세 번째, 돈을 번 이유는 교회를 잘 섬기면서 교회의 필요를 채우기 위하여. 네 번째, 다른 사람들에게 물질을 나누면서 베푸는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는 돈을 벌어야 됩니다. 돈이 있고 없고 많고 적고는 인생에 아무 문제가 되지 않아요. 나와 돈, 하나님, 잘 생각해 보세요. 나의 현재 삶의 가장 중요한 목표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느냐, 함께 계시지 않느냐. 절대적인 이것이 가치 기준이 돼야 돼요. 여러분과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까? 지금 여러분 곁에 하나님 계십니까? 절대 하나님 놓치지 마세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삶의 목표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지금 동행하시느냐, 하지 않느냐, 여기에 참으로 중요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대하는 사람들의 태도가 세 가지가 있는데, 어떤 사람은 하나님을 인생의 목표로 삼고 방향을 하나님에게만 고정시키는 사람이 있어요. 오직 예배 중심, 전도 중심, 하나님 사랑 중심, 말씀 중심, 목회자 중심. 근데 어떤 사람은 하나님을 인생의 목표로 삼았지만 솔로몬과 같이 방향을 잃어버리고 헛되고 헛된 인생을 살다 마무리한 사람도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요, 하나님이 계신지 안 계신지 관심도 없고 계신다고 하여도 나와는 전혀 무관없다 하는 사람들. 그렇습니다. 지금까지는 내가 어떤 태도로 하나님을 대하고 살아왔는지는 그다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지금부터 나의 인생의 목표를 하나님으로부터 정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시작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마무리될 수 있는 그런 인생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돈을 사랑하지 말고 하나님을 사랑해요. 여러분, 돈도 좋지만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 되셔야 됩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많은 그리스도인들 중에 신앙생활과 신앙의 가치를 알면서도 교회를 떠나고 신앙생활 제대로 못하는 사람이 참 많습니다. 물질에 대한 지나친 욕심은 죄라고 그랬는데 물질 때문에 싸우고 물질 때문에 신앙을 팔아버리고 물질을 가까이 하면 할수록 영적으로 멀어집니다. 물질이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도록 우리에게 주신 물질의 관리를 선한 청지기처럼 잘 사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이처럼 물질은 선도 아니고 악도 아닙니다. 돈은 사랑의 대상이 아니라고 그랬어요. 잠깐 좋아하는 대상이 되시고 진짜 사랑의 대상은 하나님이란 걸 잊지 마세요. 돈보다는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축복의 성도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